이게 문제입니다. 7일 연속 음봉이 나왔습니다. 우리 지수 V자 급반등 가능할까요? 자, 우리 증시가 7일 연속 음봉이 발생을 하면서 양지수 60일 이동평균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상승 랠리가 시작된 이후에 60일선을 이탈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오늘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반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하락이 좀 멈춰야 되겠죠. 이 시장의 하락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지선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말 보시죠. 자, 세 분. 코스피 지수 우리 강준혁 파트너님 2268포인트, 굉장히 긍정적이시네요. 그리고 2250포인트 두 분 말씀해 주셨고, 그런데 강준혁 파트너님 코스닥 지수는 790포인트로, 790포인트 맞죠?
네.
예, 우리 두 분 신학수 파트너님하고 지금 790포인트면 약 한 2% 정도는 추가적으로 더 남았다. 이렇게 좀 보시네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801포인트로 우리 임주하 파트너님이 예, 코스닥에서는 가장 긍정적인 의견을 좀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예, 순번에 관계없이 먼저 우리 강준혁 파트너님 의견이 예, 가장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거래소 지수는 제시하신 게 오늘이 저점이다라고 제시를 해주셨어요.
네.
그런데 상대적으로 코스닥 지수는 790포인트로 오늘이 807포인트에서 끝났기 때문에 17포인트, 약 2포인트 조금 넘게 조금 남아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지지선을 설정해 주신, 그리고 양지수를 다르게 설정해 주신 이유가 어떤 이유인지.
네. 사실은 같게 이제 설정을 한 거고요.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습니다. 아마 이제 아까 우리 신학수 대표님께서도 이제 코스닥 저하고 이제 비슷하게 이제 지수가 거의 같죠.
그렇죠.
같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는 일단 기술적 부분에서 일단 봤던 부분이 뭐 지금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양대 시장이 지금 좀 많이 밀렸죠.
네.
밀렸는 거하고 무너진 건 좀 다릅니다. 집사람이 12시까지 집에 들어오라 그랬는데 갑자기 술 먹다 보니까 훅 한 11시가 된 겁니다. 아직까지 12시 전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코스피 시장은 먼저 좀 많이 밀려서 이미 이전 지지선 언저리까지 와 있어서 요 포인트만 깨지 않는다면 시장은 여전히 패턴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 이러한 부분에 충분히 V자 반등도 일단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790포인트까지 밀려서 올라간다라는 뜻이 아니라 790포인트만 이탈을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나온다면 최근의 눌림 자체가 그냥 단기적으로 패턴 안에서 조정 정도로 끝날 가능성도 저는 여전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무너지지 않았다, 아직 12시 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전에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정신줄 놓으면은 시장이고 뭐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여러분들 하나 생각을 하실 거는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10,000원 하다가 5,000원까지 훅 50%가 빠졌습니다. 그럼 정신이 아득해지겠죠. 그러다가 이 종목이 5,000원에서 10,000원까지 다시 상승을 해요. 그러면은 5,000원에서 10,000원까지 상승하면 몇 프로 상승하는 거죠? 100% 상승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밀리는 거에서 정신줄 놓지 마시고 시장이 다시금 반등해서 추세적으로 올라갈 때 뭘 잡아야지 지금 만약에 손실을 보고 있다면 손실 부분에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지금 시장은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장이지, 공포에 빠지거나 패닉에 빠지거나 해서는 안 되는 시장이고, 그리고 저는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까 처음 출발할 때 우리 이제 캐스터 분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미국 시장이 기술주 버블 논란 때문에 라는 얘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코로나 확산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유럽 시장이 빠졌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네.
우리나라 코로나 확산이 지금 난립니까? 전혀 그런 문제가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영국 같은 경우에 4,000명 일단 넘어가고 있고요.
네네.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1일 확진자가 1,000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인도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가 8만 명이 지금 막 넘어가고 있는 1일 확진자 수가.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난리인 건데, 우리는 100 몇십 명, 110명, 뭐 100명 이하 가지고 코로나 부분에서 문제 없고요, 경제가. 두 번째로 미증시의 어떤 기술주의 버블 논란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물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회사들 중에서 지금 기술력 가지고 있는데 버블 논란을 얘기할 만한 회사가 지금 없죠. 어차피 코스닥이 이전 고점까지 가지도 못했는데, 그러면은 그 정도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지금 부분에서 그냥 무너진다? 그러면은 세계 어느 시장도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봤을 때라도 지금 시점에서는 공포에 빠지기보다는 시장이 턴할 때 어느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보시는 게 지금 시장이 또 더욱더 도움이 된다라는 거 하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누구의? 여러분들의 계좌를 살릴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는 부분 반드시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피 지수는 미리 선반영돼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점은 잡았다라는 긍정적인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서 패닉에 빠질 것이 아닌 반등 시에 초점을 맞추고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임주아 파트너님. 코스닥 관련돼서는 801포인트로 제시를 해주셔서 가장 지금 좋게 제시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일단 그 시장의 하락 원인하고 그리고 이 코스닥 지수를 가장 좀 긍정적으로 801포인트만 6포인트밖에 남지를 않았습니다. 한 0.8% 정도? 그 정도면 다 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설정 이유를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일단은 시장의 하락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하고 국내 시장의 원인이 조금 다른데요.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미국 대선의 불확실성, 그다음에 미중의 갈등, 그다음에 유럽의 코로나 확산, 그리고 추가 경기 부양책의 미비, 그리고 대법관 후임 뭐 이렇게 안 좋게 된 게 글로벌 큰 이슈인데요. 사실 여기에 우리나라 시장을 누를 만한 그렇게 큰 이슈는 없었습니다만은 테슬라랑 니콜라 이슈의 그 바람이 저희 시장에 있는 배터리주라던가 수소 관련된 모멘텀을 좀 누르게 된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에 조정된 이유는 일단은 계절성으로 항상 원래 추석 전에 한 번씩 조정이 왔었는데 다소 생각했던 것보다 지속적으로 매일 나오고 있는 게 좀 여러분에게 불편함을 줬었을 것 같고요. 분기말 rebalancing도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펀드 환매가 증가된 부분, 이제 주식을 하기 위해 직접 주식하기 위해서 펀드를 환매하는 그 물량들이 시장을 밀고 내려간 것도 있고 글로벌 증시 조정 흐름과 함께 우리 주식 시장도 같이 조정을 받게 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지선을 코스피는 2250선에 코스닥은 801선을 잡은 이유는 일단 우리가 과거처럼 랠리가 끝나서 붕괴되는 큰 흐름이라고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방금 그 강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대로 여기가 valuation 고점이거나 버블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장을 어떻게 한번 다음에 어떤 종목을 trading 해봐야 되는가 고민하신다면은 일단 가장 모멘텀 플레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들은 펀더멘탈에 기대해서 지금 시장이 상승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조금 떨어지는, 모멘텀이 떨어지는 섹터들을 살펴보니 필수 소비재, 미디어, 통신, 에너지, 소매 유통 부분이 아무래도 다소 바로 올라오긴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3, 4분기에 실적이 있어서 실적주 혹은 성장주로 같이 내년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업종은 IT 업종이라던가 뭐 가전, 반도체 쪽으로 보여지는데요. 환율이 내려갔기 때문에 반도체 쪽으로 갈 수 있는 여건은 만들어졌지만 실질적으로 매수세가 몰리기에는 다소 좀 어려운 시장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8월 조정에 비해서는 지금 모멘텀이 둔화된 종목들은 다소 못 올라오고 둔화되지 않은 종목 위주로 올라올 것이기 때문에 상승의 조건과 수급의 부재 상황을 상황을 잘 염두하셔가지고 trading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지지선을 조금 얕게 설정하게 됐습니다. 네.
자, 시장은 아직 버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조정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학수 파트너님.
네.
지지선 설정이 지금 2250 거의, 그리고 코스닥은 조금 남아 있어요. 790으로 잡아주셨는데 지금 하락의 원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파악을 해봤는데, 그러면 이제 시장이 상승을 전환할 수 있는 상승의 조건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뭐 제일 중요한 것은 심리적 불안감, 요 부분이 없어야 되는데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그 주가가 내리는 부분은요. 매도하려는 사람, 그러니까 그 매수한 부분에서 매도자들의 심리적 불안이 나오기 시작하면 물량이 출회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아마 제일 큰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실질적으로 그 주가가 코로나19 바이러스 이후에 지금까지 근 1000포인트 올라왔으니까요. 올라온 것은 올라온 거예요. 진짜 많이 올라온 부분이거든요. 저도 지수에 대한 부분을 코스피는 2250포인트, 코스닥은 790포인트 이렇게 놨는데요. 이 부분은 뭐 그렇게 그 중요한 의미를 갖지는 않습니다. 그냥 2월 고점에서 지지받을 것이다 그래서 2250포인트였고요. 8월 그러니까 작년도 아니 그러니까 그 작년도 8월 20일? 뭐 이쪽 부분이 아마 전 저점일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올해 그 상황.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전저점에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제가 790포인트 이렇게 해놓은 그런 상황인데요. 결국은 불안정 요소가 현재 시장에 얼마만큼 강하게 만들어지느냐죠. 그러면 그것은 수급에 대한 부분에 약간의 그 불협치 이 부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동성에 대한 부분이 얼마만큼 진행이 되느냐 이 부분도 봐야 되는데 약간 좀 그 어렵게 얘기를 한다면요. 그 화폐의 유통 속도입니다. 즉 그 유동성은 많이 풀려 있는데 돈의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이 막혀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빨리빨리 회전을 해야 되는데 막혀 있는 부분이 생겼어요. 이 막혀 있는 부분에 의해서 정체 현상을 벌이니까 돈맥경화다. 즉 돈이 막혀 있고 정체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정체된 부분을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은 약간 좀 달리 생각을 해봐야 돼요. 원인은 금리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결국 그 한국은행에서는 금리를 동결했지만 시중금리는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올라오는 부분에서 기업에 대한 투자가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돈은 그냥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이죠. 풀려 있는 돈이 머물러 있는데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이 유동성이 다른 쪽으로 빠져나가지는 않았어요. 주식시장 안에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결국은 주식시장 안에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매도자의 불안, 즉 불안적 심리만 해소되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실질적으로 뭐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 이 부분을 본다면 지표를 한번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뭐 환율 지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유리한 그런 부분입니다. 시장이 더 상승할 수 있게끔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부분은 있으니까. 그러면 이것은 아닐 거고요. 그럼 외국인 들어오는 것은 그 차후의 문제고 기관이나 여타 부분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결국은 현물 시장에서 공매도 금지에 대한 부분을 연장시키면서 숏 전략에 대한 부분을 뺏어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뺏어간 부분이 선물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즉 선물 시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선물 가격이 더 떨어지는 그 기인 현상이 발생이 되면서 이 현상은 backwardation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결국은 시장의 basis, 즉 선물과 현물 사이의 basis가 마이너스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contango로 바뀌어야죠. 플러스로 바뀌면서 아, 미래의 주가가 올라올 것이다라고 봐야지 주가를 사는 거고 그 부분이 외국인의 매수세를 유발시킬 거고 기관의 매수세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직 이 부분이 추석 전이기 때문에 추석 이후에 시장적 변화가 10월 달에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10월 달까지 심리적 부분을 보면서 급하게 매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에 유리한 업종 이쪽을 선택해 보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심리적 악재를 체크를 하나 해주셨고요. 그리고 특징적으로 하나 말씀을 해주셨던 게 이 선물시장에 대한 basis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서 풀어드리면 이 basis가 마이너스인 backwardation 상태에서 플러스인 contango 상태로 돌아서야 시장의 수급이 원활하게 좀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네요. 제가 그 질문을 어떤 분이든 다 좋습니다. 저 한 가지 좀 말씀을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심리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수급에 대한 부재를 체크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9월달 한 달만 놓고 본다라고 해도 외국인들이 한 6,600억 원 거래소에서 그리고 코스닥에서 3,900억 원 매도를 했는데 외국인은 그따 치자고요. 근데 기관이 무려 거래소에서만 4조 5천억 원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1조 7천억 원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9월 한 달에만 이렇게 시장에서 매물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을 개인들이 받아줬다고요, 지금까지 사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신용 거래가 이제 더 이상 신규 매수가 안 됩니다. 그 증권사마다 정책적으로 이제 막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최근에 4일 전에 개인 신용잔고가 17조 9천억 원이었다가 어제자 기준으로 오늘 확인을 해봤더니 17조 3천억 원으로 4일 만에 6천억 원이 줄었더라고요. 그러면은 개인들은 더 이상 유동성을 지금 좀 창출해내기 힘든 상황에서 기관과 아니, 외국인과 특히나 기관의 매도가 이렇게 매물이 쏟아지면은 수급에 이게 부재가 계속 생기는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이 부분 어떻게 풀릴 것으로 보이시나요? 좀 뭐 아무 예.
저는 사실 이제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일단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물량 자체가 사람들이 펀드를 해지하면은 그냥 물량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펀드 부분 지금 펀드를 가지고 있는데 펀드 가지고 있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그거 일단 펀드 환매하고 난 다음에 빅히터라든지 그런데 공모주 넣는 게 낫겠어요? 보통 우리 지금 보면은 카카오게임즈도 그랬고요. 예전에 SK바이오팜도 그랬고요. 일단 따상 갑니다. 그렇죠? 그럼 일단 빼서 거기다 돈을 집어넣으면은 일단 뭐 30%가 됐든 60%가 됐든 일단 수익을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이걸 갖다가 그냥 펀드에만 집어넣어 놓으면은 일단 그 부분이 약간 좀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펀드 환매 부분도 어쩔 수 그냥 다시금 증시 대기 자금으로 일단 들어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돈맥 경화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저는 사실은 지금 우리 시장이 미국의 기술주 때문에 밀린다 혹은 외국인들 파는 것 때문에 밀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걔네들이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원래부터 계속 팔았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한 26조 정도 지금 팔아놓은 상태고, 근데 지금 보면 6월 달하고 8월 달 시장이 밀렸고 지금 또 밀리고 있는데 이게 좀 묘하게 하나 부딪히는 게 뭐가 있냐면 거대 회사가 공모할 때마다 자금이 그쪽으로 처음에 30조, 두 번째 50조, 지금은 얼마가 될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 자금 자체가 그쪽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일단 가서 따상이라도 한번 먹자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전체적으로 수급 자체는 일단은 수급 자체는 개인 수급 자체가 약간 좀 마르는 과정에 일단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해소가 되면 항상 급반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도 그냥 수급으로 꼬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번에 공모라든지 하는 부분이 일정 부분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는 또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지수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보니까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공모가가 15만 얼마인가요? 뭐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인터넷에서는 40만 원에도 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그쪽으로 돈이 지금 몰리다 보니까 코스닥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다. 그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